피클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피클입니다.
땅! 아, 피! 피나고, 아, 알백이고, 가슴이 애리는 피알엘 제이 회 대회가 그 이제 열린다고 합니다. 삼월 달에.
네, 네.
일정은 언제죠? 네.
일정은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예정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저희가 삼월에 대회가 없어서 좀 아쉬워했는데 어, 딱 피알엘 대회가 올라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 저희 다 가나요?
네?
저희, 아니, 아쉬워하셨다길래.
<laughs> 아, 그러게요.
네. <laughs> 고민 중입니다.
<laughs> 네.
어, 피알엘 대회는 또 그, 이제 주최 측 말고 후원사들이 좀 많이 빠방하잖아요?
네네.
후원사는 대표적으로 누가 누가 있을까요?
이번에 율라코리아에서 후원을 하네요.
네. 네.
그래서 대회명도 JOOLA배 피알엘 피클볼 대회이고요.
네. 네.
그리고 대한피클볼협회, 그리고 제이필드 송도, 제이필드 일구칠칠, 그리고 저희 피클볼매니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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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액션닥터 등등.
네. 네, 등등. 너무 많으니까 이만 끊으시죠.
네. <laughs> 네네네.
<laughs> 그 아까 송도 이제 제이비도 말씀하셨는데 그 장소 역시 송도입니다.
네네네.
송도가 이제 일 층에 내면이 있고 삼 층에 테니스 코트를 이용해서 또 내면을 총 팔 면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하루 만에 대회를 다 끝낼 수가 있어요.
네.
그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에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에 요 대회 일정을 전부 다 마감을 친다고 합니다.
네. 네. 경기 종목이 이번엔 좀 늘어났죠?
네, 맞습니다. 경기 종목이 몇 종목이죠?
여덟 종목입니다.
여덟 종목이죠.
예.
그리고, 어, 참고로 여복이 역시 이번 대회는 없어요.
네.
여복이 없고 그 오픈부, 그 다음에 이 부, 삼 부, 신인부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음. 네. 그래서 매 부서에 남복 열두 팀, 혼복 열두 팀, 요렇게만 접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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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그 오픈부, 이 부, 삼 부, 신인부의 그 기준 디유피알을 설명을 드렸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요. 솔직히 디유피알에 이제 본인의 점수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 기준을 좀 맞춰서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게 그게 너무 차이가 나버리면 아무래도 조금, 왜냐하면 피클볼에 참가, 대회 참가하시는 분들은 서로서로 다 잘 알죠.
네.
좀 잘하시는 분, 못하시는 분, 맨날 뭐 예선만 통하고 떨어지는 저희라든지.
<laughs> 음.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걸 좀, 좀 이게 양심껏 에프엠적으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기서 좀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그, 어, 남자 선수인 경우에만 남복에 출전을 하고 이제 혼복에도 출전이 가능한데, 이때는 중요한 게 부문별 참가 제한 규정을 정확히 준수하셔야지, 그래야 등급이 달라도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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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를 들면 여자 선수가 뭐 삼 부 혼복도 나가고 신인부 혼복도 나가는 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죠? 남자 선수만 가능하다는 게, 예, 예.
네, 그렇죠. 남자 선수만 남복 혼복이 가능한 거예요.
복이, 예, 그렇게 한 팀, 하나씩 하나씩 중복은 가능하다.
그렇죠?
근데 부서 다르게 여자분이 두, 이렇게 두 개 나가는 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오픈부는 지금 제한 규정으로 누구나 다 참가가 가능해요.
네, 네, 네.
그럼 한마디로 뭐 삼 부에 혼복으로 나갔어요.
네.
근데 오픈부에 남복으로 나가요.
네.
가능하다는 거죠. 남자 선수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규정을 정확히 체크하셔야, 하셔야지 이제, 어, 참가하셨을 때 그런 혼란이 안 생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어, 네.
이번에 사용구가 다른 대회와는 다르게 새롭게 율라공으로 하게 되었죠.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율라공도 저희도 이제 또 실내에서 실내, 실외에서 많이 쳐봤잖아요.
네.
굉장히 탄력성도 좋고 굉장히, 어, 반발력도 좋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후원 업체도 또 율라기 때문에 율라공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율라 헤리우스 공으로 이제 연습을 하시고 대회에도 율라 헤리우스 공이 이제 사용이 됩니다.
네. 네. 네.
헤리우스 하니까 해리 씨가 생각나네요.
해리?
<laughs> 네, 해리.
<laughs> 해리? 아, 네.
요새 한창 드라마에서 주가를 올리고 있죠?
그런가요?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네.
자, 참가 신청 기간은 어떻게 되죠?
중요한 게 벌써 시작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일 월요일 열두 시에 시작이 되었고요.
네, 네.
마감은 삼월 십칠일 월요일 열두 시에 마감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뭐 기간은 있지만 뭐 참가하시는 분들 신청자가 많다면은 조기 마감이 될 수가 있겠죠?
네.
네. 그리고 참가비는 얼마죠?
팀당 육만 원입니다.
네, 여러분 뭐 일 회차에도 육만 원이었죠?
네.
일 인당 삼만 원.
네.
뭐 밥 한 끼 안 드시고 술 한 번 안 드시면 참가할 수 있어요.
네.
네. 저희는 나갈까요?
어떡하지? 나가야 되나? <laughs> 원래는 저희가 그 다음 다음 주에 또 대회가 계획이 돼 있어가지고 또 고민 한번 해보시죠.
맞습니다. 네, 오늘 맥주 한잔 하면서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할 것 같은데. <laughs> 맥주 마시면서 고민하면.
<laughs> 그리고 이 그 대회 신청을 우선 디유피알이 기본적으로 가입이 돼 있어야 되고요.
네. 맞아요.
디유피알이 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디유피알을 가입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연계하셔가지고 스포트라이트 사이트에 가입을 하셔야지만 그 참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참가 신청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저희, 어 이제 참가비 납부하시는 계좌를 저희가 띄워드릴 텐데 거기에 입금을 먼저 하셔야 돼요.
계좌에, 예. 그래서 이, 그렇죠. 입금순으로 선착순 마감이니까요.
맞습니다.
예.
네, 입금을 그만큼 빛의 속도로 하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뭐 신체 대회 신청했다고 안심하시면 바로 그냥 그 가장 뒤, 뒤쪽으로 순위 밀립니다.
다른 분이. <laughs> 예.
네, 여러분 입금을 바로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이제 일 회, 일 회차 대회도 나가봤잖아요.
네.
피알엘 대회.
네.
어, 굉장히 매끄러운 경기 운영.
네.
그리고, 어, 시간 타임 그런 delay가 굉장히 적었어요. 저희가 느끼기에는.
맞아요. 저희에게 안내됐던 시간대로 거의 운영이 됐죠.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어, 참가 상품도 저는 굉장히 만족을 했어요.
저도요.
그 선크림하고 양말, 그 다음에 파워에이드.
음.
그리고 파워에이드도 파워에이드만 있는 게 아니라 파워에이드 제로도 있었어요.
<laughs>
저도 요새 다이어트 굉장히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았다라는 말씀을, 네, 맞습니다.
네. 정말 많이 신경 쓴 것 같은, 그죠? 음.
그 율, 제이 회 JOOLA배 피알엘 대회.
음.
다시 한번 정말 너무 기대가 되고요.
네네.
그리고 저는 그 이 대회의 가장 포인트는 일단 세 경기를 무조건 보장을 해준다라는 부분이 이번에도 나와 있거든요.
음. 네.
저희가 나갔을 때 이제 두 경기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은근히.
떨어지면 이제 집에 가야 되고.
네.
<laughs>
근데 세 경기를 보장해 주신다고 하니까 많이 좀 참석하셔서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저희가 이제 삼월달 넘어서 사월달로 넘어갈 뻔했는데 이렇게 <laughs> 삼월달에 또 좋은 대회를 열어주시는 저희 피알엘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희 율라, 대한피클볼 협회, 기타 등등 후원사 저희 대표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지만 네, 많은 참석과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저 JOOLA배 피알엘 이 회 대회 피클빈 이었습니다.
고피클.
여러분 감사합니다.